안녕하세요. 캘리에 반하다 윤경숙입니다. 지난번에는 여러 가지 선에 대해서 써보았는데요. 이 시간에 우리 바로 단어를 쓰면서 다양한 자음의 변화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주제어는 시작입니다. 시작이라는 단어에 나오는 시읒과 지읒, 종성으로 들어가는 기역에 대해서 같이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이라는 단어를 쓸 때 내가 직선획으로 표현을 할 수도 있고요. 곡선으로 표현할 경우도 있는데요. 여기에 나오는 자음을 같이 한번 써볼까요? 우리가 직선형으로 시옷을 표현을 할 때는 이렇게 양쪽이 대칭이 될 경우 또 좀 내려서 쓸 수도 있겠고요. 또 직선으로 내려와서 할 경우도 있고, 요즘에 캘리에서는 이렇게 오른쪽을 먼저 왼쪽을 나중에 쓸 경우도 있습니다. 또 곡선의 형태에서는 우리가 궁채의 기본의 획처럼 점으로 처리를 해주고 약간의 안쪽으로 기울여주고 점도 안쪽으로 해줄 경우도 있고요. 또 바깥쪽으로 짧게 해주고 길게, 또 조금 더 흘려서 씌워줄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지읒의 형태는 시옷에 그대로 한 획을 더 더해주면 되겠죠. 그래서 가로획을 먼저 써주고 그 다음에 지읒에서는 이렇게 획을 다 나누어 써줄 경우도 있고요. 붙여서 이렇게 한 번에 써줄 수도 있습니다.
종성으로 오는 기역은 우리가 초성으로 오는 것보다는 좀 납작하게 써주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. 내가 기역을 이렇게 납작하게 써줬다 하면 우리가 꼭 이렇게 직선으로만 내려올 필요가 없이 내가 기울기를 이렇게 더 여러 형태로 이렇게 줄 수가 있겠죠. 또 위에 이 처음 시작하는 획도 내가 더 이렇게 기울기를 줘서 해도 우리가 기역으로 충분히 이렇게 읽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좀 납작한 형태로 할 수도 있고 짧게 가고 밑을 길게 또 이렇게 기울기를 줄 수도 있겠고요. 약간 둥근 획에서도 마찬가지로 끝을 약간 굴려서 더 납작하게 해서 짧게 할 수도 있겠고요. 길게 빼줄 경우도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 외에도 다양한 형태가 많이 있고 또 획에서 강약의 변화를 주면 더 여러 가지 형태의 자음의 변화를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. 시작에 다양한 형태로 직선형과 곡선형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글씨를 쓸 때는 단어에서 주는 의미도 중요하지만 그 가독성 또한 중요하다고 봅니다. 오늘의 문장인 상큼한 하루의 시작을 직선형으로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직선형으로 한번 써보겠습니다.
상큼한 하루의 시작이라는 문장을 써보았는데요. 우리가 글씨를 쓰다 보면 글자와 글자 간, 자간과 또 줄과 줄, 행간을 많이 밀착을 시켜주셔야지 가독성을 좀 높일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, 이 한 주도 상큼한 하루의 시작과 같이 멋진 한 주를 보내시고요. 새로운 한 주에는 우리 또 새로운 문장으로 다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